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인사를 나눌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것이 새삼 더 감사하고 반가운 금요일입니다. 만남이 참으로 소중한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 교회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과의 만남이 그렇습니다. 오늘 저녁에 베트남에서 사역하시는 성결 양선 선교사님과의 엠 미팅이 줌으로 있는데요. 선교지로 직접 연결하여 선교지 소식을 듣는 만남의 자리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교회 홈페이지에서 등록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와 관심을 바랍니다. 성결 선교사님, 양선 선교사님 건강하시고요. 계속 기도의 주를 붙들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달세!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이백칠십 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입니다. 다 함께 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십사 절에서 칠 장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육 장 이십팔 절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아멘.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어느덧 주말이 되었습니다. 한 주간도 아, 말씀으로 하루하루를 시작하는 시간, 어느덧 주말이 되었습니다. 역시 말씀이 우리의 한 주간을 승리하게 인도해 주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만만치 않은 한 주간을 보내셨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동행해 주셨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 인도해 주셨으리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드디어 이 어려운 이 사명, 출애굽의 사명을 맡은 이 모세, 그리고 대언자의 역할을 했던 그의 형 아론이 그 당시 가장 강력한 제국의 제일 인자 바로 왕 앞에 가서 그들의 경제에 어쩌면 이 free labor, 이 별로 돈이 들지 않는 노동력을 어, 우리 받아 쓸 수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고 하는 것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아니하고 그런 불이익을 어, 감수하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낼 리가 없죠. 음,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속해서 이 명령을 주는데 어, 독자의 입장에서, 성경을 읽는 독자의 입장에서 모세는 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자기가 적합한 자가 아니라고 계속 변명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또다시 하나님께서는 어, 너의 형 아론을 대언자로 어, 하나님께서 세울 것이니 계속 그 일을 행할 것을 명하죠. 오늘 말씀 속에서 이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내 백성을 내보내도록 바로에게 가서 고하라. 네가 그 이야기를 할 때 바로의 마음을 내가 완악하게 하서 너의 말을 듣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더욱더 어, 내가 그에게 더 크고 더 위대한 심판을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그 백성을 내보낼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모세가 가서 순종해서 내 백성을 내보내라 라고 하는 그 순간에 아, 드디어 어, 올 분이 오셨군요 하고 백성들을 순순히 내어주는 그런 바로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얘기하셨죠. 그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결단코 그 백성을 쉽게 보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모세에게 해주셨던 그 말씀이 뭐냐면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 모세와 아론에게 당신의 백성을 고생시키시는 일의 주체자이시네 이렇게 말씀하는 것보다 이 모든 것의 연출자, 아니 주관하시는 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게 몇 번째 될까, 몇 번째, 몇 번이나 가서 얘기를 해야 출애굽을 할 수 있을까, 참 모르는 가운데 도전해보자 이런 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모든 일이 나의 주권하에 있다는 메시지를 네가 가서 말할 때 바로가 쉽게 내주지 아니하고 어, 오히려 힘들게 할 터인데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것이다. 즉 이 모든 일의 주관자는 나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내 말씀에 순종하고 그 일을 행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어, 출애굽기 육 장, 칠 장을 넘어서까지도 이 출애굽의 사명을 맡길 때마다 모세가 거의 버릇처럼 했던 말, 저는 적합한 자가 아닙니다. 저는 못합니다. 저는 입이 어눌합니다. 저는 제대로 소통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계속 얘기하잖아요. 정말 짜증이 날 정도로 자기 자신이 무능한 것을 계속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그래, 네가 무능하다. 그리고 내가 너의 그 연약함을 어, 커버하기 위해서 세운 동역자 너의 형 아론도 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무능하다. 왜 이런 말씀을 하냐면 너희들은 노인이다. 이제 기력이 다한 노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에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모세의 나이가 팔십 세이고 그리고 아론의 나이는 팔십삼 세이다. 즉 쉽게 얘기하면 부족하다는 뜻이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의 끝에 드디어 바로가 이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주게 될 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오 절 말씀 같습니다. 칠 장 오 절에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저는 이 말씀이 이렇게 어, 책에서 돌출되어서 눈에 박힙니다. 그때야 여호와 하나님인 줄 알리라. 이 세상이 여호와 하나님인 줄 알리라. 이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여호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것을 알리는 데 목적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이 자녀를 양육하다든지 여러분이 사업을 준비하면서 이 사업이 잘 되기를 바라든지 여러분이 어떤 일을 시도할 때 분명한 것은 이 일로 통해서 과연 여호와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는구나. 이 모든 일의 주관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만왕의 왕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사람, 모든 신들 중에 최고의 신, 최고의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무엇을 할 때 어떤 어, 반대와 또 여러 어려움을 봉착하셨습니까? 이 기도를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나기 위해서 오늘도 작은 어려움 때문에 주저앉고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담대히 주의 일을 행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하여 변명하고 나는 부적절하다라고 이야기했던 모세, 그리고 하나님이 붙여주셨던 조력자, 동역자 아론 역시도 나이 많은 자들이었고 능력이 부족한 자들이었고 인간적으로는 별로 할 일이 없는 자 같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끝까지 이행할 때 결과는 과연 이 모든 세상이, 애굽 사람들이 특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게 해 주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배웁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주께서 하시는 일임을 드러낼 수 있는 자들 되게 해 주시고 우리가 하는 사업과 가정의 모든 일들이 우리 하나님이 과연 우리의 하나님임을 선포하는 귀한 메시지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주일도 주께서 함께해 주시고 온라인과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헵시바 때 뵙겠습니다.